다같이 묵도하심으로 중고등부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서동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양 삼십육 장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디모데 선생님 나오셔서 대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먼저 공동기도문, 주보 뒤에 있는 공동기도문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예배가 회복되는 중고등부가 되게 하옵소서. 둘, 회개를 통하여 새롭게 거듭나는 중고등부가 되게 하옵소서. 셋, 복음을 붙잡고 나아가는 중고등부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전지전능하시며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을 택하여 주셔서 오늘 이 시간도 이렇게 하나님의 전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세상은 날로 변해가며 악해만 가는 이때에 더욱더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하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십구가 속히 종식되어지게 하시고 이후의 삶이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기에 부족됨이 없도록 도우시며 하나님의 어려서부터 하나님의 말씀과 교훈과 훈계로 바르게 성장해가는 우리 장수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길 원합니다. 또한 이 시간 하나님 처음으로 성전에 나온 친구들도 있사오니 우리 이 친구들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게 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 자라나가서 정말 이 세상에 귀하게 쓰임받는 귀한 일꾼들이 많이 배출되는 중고등부, 장수교회 중고등부가 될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들려주실 우리 전도사님에게 성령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고 말씀을 전하실 때 그 말씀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판에 새겨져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결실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더욱더 하나님과를, 하나님과의 더 알아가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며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중고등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 너무도 빈자리가 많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영혼들로 이 자리들이 가득 차고 넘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우리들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하나님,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중고등부가 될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하옵고 이 모든 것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유기세 전도사님, 하나님의 뜻 제목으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끝났네요. 살롬. 혹시 이 동영상 보신 학생 있어요? 이게 원래 동영상이 앞으로 가는 게 삼 분 만에 지구를 망치는 방법이라는 만화인데, 어, 오늘 제가 이거를 그거 말고 거꾸로 돌려가지고 삼 분 만에 지구를 살리는 방법이라는 동영상이 있어가지고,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먼저 보여드렸고요. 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화목하게 하는 직분, 결국은 저희가, 어, 인간이 지구와 같이 화목하라는 하나님의 뜻을 같이 전하기 위해서 오늘 동영상을 먼저 좀 봤습니다. 어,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릅니다. 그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것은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시, 주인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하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우리는 그리스도를 옷 입은 사람들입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옷의 재질이나 색깔이나 신분이나 지위, 남녀를 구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로 옷 입은 우리들에게는 구별짓기나 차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런 차별이 존재한다면 안 되는 것이지요. 어, 옛날에 종과 자유인, 그리고 남자와 여자, 이러한 차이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의 정체성의 조건은 아닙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이에게 나와 너를 구분하는 것은 무의미한 일이기도 하죠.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것이며 그 하나 되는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뜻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이 듣는 말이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야 라는 말이지요. 그런데 이 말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은 알겠는데 그 뜻이 무엇인지 모르겠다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은 인간을 수동적인 기계로 만들으셨을까요? 아니면 자발적이고 주체적으로 생각하고 움직일 수 있는 존재로 만드셨을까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뜻이 무엇일까요? 차별에 대한 하나님은 또 뜻은 또 무엇일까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일은 또 무슨 일일까요? 오늘 본문 십팔 절 말씀에 하나님의 뜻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같이 본문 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네, 본문 십팔 절 될까요? 네, 제가 봉독해 드릴게요. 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아멘. 하나님의 뜻은 생명에 있으며 그 뜻을 이 땅에서 이루어가도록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하나님의 동역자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 있는 인간에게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인간이 스스로의 뜻대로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의지를 주셨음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판단의 기준이 되어야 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생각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로봇처럼 만들지 않으시고 자유로운 의지를 가진 인간으로 만드신 것은 무슨 뜻일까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인간을 동역자로 또 함께 일하는 자들로 창조하셨습니다. 인간이 가진 자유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고 자유롭게 서로를 사랑할 수 있습니다. 자유롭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에덴 동산에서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다스리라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하셨고, 따라서 인간은 하나님 나라를 넓혀가며 하나님과 함께 생명의 기쁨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뜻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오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인간을 에덴 동산으로 이끄시고 경작하며 지키게 하셨습니다. 마음껏 놀고 먹고 마음대로 하라고 에덴 동산을 인간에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에덴 동산은 하나님의 안전한 보호하심과 하나님과의 사랑의 교제를 하는 곳입니다. 에덴 동산을 경작하고 가꾸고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이지요. 그렇게 가꾸고 경작하면 인간뿐만 아니라 새들과 들짐승들과 나무와 풀 등이 평안하고 좋은 쉴 곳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생명이 땅에 넓혀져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 가운데서 인간이 모든 만물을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게 하여 이 땅을 다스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는 세력이 있습니다. 사탄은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라고 유혹합니다. 사탄은 인간의 탐심을 자극했습니다. 사탄의 유혹의 진짜 의미는 하나님에서 벗어나 더 자유로워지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망가뜨려야 한다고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하나님이 족쇄이고 올무라고 또 속삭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절대로 이런 사탄의 유혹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것, 인간이 스스로의 힘으로 사는 것의 끝은 죽음, 멸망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생명을 공급해 주시는데 하나님을 떠나는 것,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은 인간에게 생명의 공급이 끊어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탄은 인간의 탐심을 자극해서 인간 스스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죄악의 담을 쌓게 만들고 인간과 인간 사이에도 자유로운 사랑의 관계를 망가뜨리는 불신의 담을 쌓게 만듭니다. 또 인간이 다스려야 하는 자연도 인간으로 인해 자연의 질서가 파괴되는 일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나와 너를 구분지어 높고 낮음을 만들고 지배와 피지배를 만들고 또 좋고 싫음의 관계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러한 결과로 인간의 역사 가운데는 인종차별, 계급차별, 성차별 등 수많은 차별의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우리 인간은 더 많은 것을 갖기 위해서 또 더 높은 곳에 올라가기 위해서 서로를 착취하고 환경을 파괴하고 더 높은 바벨탑을 쌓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누군가보다 높아지기 위해서 모든 것을 자신보다 더 하찮은 존재로 구분되어 구분지어서 자기를 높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사탄의 의도입니다. 탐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파괴하도록 만들고 하나님의 나라가 인간에 의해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의 어떤 면들은 사탄의 이러한 전략이 성공한 듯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온 세상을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확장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화목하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화목하게 하는 일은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세상 사람들에게 전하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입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사람과 사람이 화목하고 사람과 자연이 화목하여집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말씀을 명령이 아닌 부탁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혹시 여러분 성경 읽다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셨다는 말씀을 읽으신 적이 있으신가요? 하나님께서 항상 성경에 보면 우리한테 명령을 하셨는데 지금 십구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아마도 우리 성경에 부탁하셨다는 말씀은 이 말씀이 유일할 것입니다. 부탁이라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랫사람이 아닌 피조물이 아닌 동역자로 여기신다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화목하게 하는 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억지로 떠맡긴 일이 아닌 우리의 일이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장수교회 중고등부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며 하나님의 동역자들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욕심을 위해 서로를 차별하지 말아야 합니다. 누구에게나 예수님이 필요하기에 누구에게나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세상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을 받아서 다시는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차별적인 시선은 복음이 전해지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인 화목함으로 더욱 서로를 사랑하며 섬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창조주 하나님, 우리의 세속적인 시선과 우리 안의 탐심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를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차별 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을 따르는 기쁨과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기쁨을 누리게, 누리며 살게 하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이루실 하나님을 찬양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 봉헌 찬송 오십 장 일 절 찬양하며 봉헌 드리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화목하라고 우리에게 부탁을 하셨는데 우리는 우리의 삶에 지치고 나의 탐심만을 생각하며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기억하지 못하였음을 또한 고백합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님이 맡겨주신 화목하라는 사명을 기억하고 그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고등부를 기억하시고 우리 학생들이 정성껏 드리는 예물을 받아주시고 하늘의 지혜와 축복을 부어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